거기서 서울 인천 가는 거 옆에 사람이 저거 타면 서울 간다 그래가지고 가만히나 있으면 될 걸 서울로 어디로 가느냐 했더니 영등포가 서울인데 조금 있으면 서울역 하잖아요. 바꿔 타고 인천 와서 인천 사람이 됐어요. 그러니까 무식하면 그래. 아마 서울로 갔으면 더 큰 일을 할 수 있었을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었죠. 그런데 인천에는 정이 많아요. 인천 사람들이. 사방팔도에서 다 모인 데가 인천이에요. 주인 없는 데가 인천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동인천에서 오니까 제일 먼저 검표원한테 걸렸어요. 표가 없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집안 형님이 도와줘서 영등포까지는 백오십 원 주고 끊어왔는데 인천 왔으니까 딱 걸리잖아요. 배는 고파 죽겠고 지금처럼 기차가 금방 오는 게 아니에요. 한두 시간에 오는 게 아니에요. 새벽 여섯 시에 타면은 밤 한 열한 시 돼야 지금 북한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인천에 왔어요. 그 역무원이 그래도 그 사람이 도시락을 싸와서 주었어요. 내 이야기를 듣고. 그게 깡보리밥이에요. 근데 저한테는 그게 황금밥 같아요. 그렇게 해서 먹고 고생고생하면서 저도 배움의 한을 가슴에 안고 살았었습니다. 그때는 이런 학교도 없었어요. 재건 학교가 그때 없어서 나중에 서울 강의록 연세 드신 분은 아실 거예요. 중앙 강의록 두 개만 있었어요. 강의록 책을 사가지고 구두 닦으면서 용, 지금 경동 사거리에 어느 독지가가 이 층에 방을 하나 빌려줬어요. 오갈 데 없고 잘 데 없는 그런 소년들을 위해서. 거기서 그 친구들이랑 저녁엔 자면서 강의록 보고 동인천역에서 지금은 광장이지만 그전에는 거가 전부 학구방촌이었었어요. 한, 어, 이 미터 도로가 그 정도예요. 그리고 전부 판자촌이었고. 그래서 그게 육십사 년도에 극동건설연대에서 광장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저도 배움의 한을 품고 살았었어요. 그래서 여기 가장 저는 저와 같고 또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배워야 된다. 바꿔 말하면 지금 제 나이에 중고등학교 못 다녀서 공부하겠다라면 용기가 나겠어요? 안 납니다. 창피하고 두렵고 아마 여기 오신 분들 여기 저쪽에 이제 선배님들 한 백오십여 명 되는 분들도요. 두세 바퀴씩 돌아가지고 그냥 용기를 내서 오신 분이에요. 왔다 가시고 왔다 가시고. 여러분도 그런 분 계시죠? 네, 말을 못해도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어, 그런데 에, 한 서너 달만 참고 견뎌보세요. 여가 바로 낙원이 될 겁니다. 지금 선배들이요, 졸업하신 분들이 병 있던 분도 낫고 또 뭐 인생의 즐거움을 여기서 찾았다는 분도 계세요. 왜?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기틀을 만들었어요. 고생고생 하시면서. 이제 여러분을 위해서, 바로 나를 위해서 투자하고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껴야 돼요. 저도 나이는 얼마 안 됐어요. 누구 물으면 마흔네 살이라 그래요. 그래 젊어지잖아요. 그런데 보면은 뭐에 자꾸 남을 위해서 하는 사람이 더 젊고 젊어지고 오래 산다 그러는데 내가 어느 정도 속살을 채운 다음에 그렇게 해야 돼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는데 뭘 도와줘요. 여유는 있어도 속이 비었는데 밝음을, 이 햇빛처럼 밝음을 찾고 난 다음에 도와줘야 돼요. 지금 인생 백 세 세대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더 좋은 밝은 세상, 정말로 따뜻하고 지금도 따뜻하지만 더 내 것 같은 그런 세상이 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분도 힘들게 힘들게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 하시다 보면 일 인 삼 사역을 해요. 가정 돌보랴, 또 손자 손녀도 돌보랴, 뭐 아들 딸 이놈 시집간 그 녀석들을 왜 자꾸 엄마만 찾아? 왜 우리 집사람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하다 보면 안 돼요. 가르쳐서 보냈으면 그거로 잊어야 돼요. 이런 동물 보세요. 동물도 어느 정도 알까서 일 년 몇 달 이렇게 하면은 내밀잖아요. 근데 사람이 왜 그래? 대학교까지 가르쳐줬으면 잊어버려야 되는데 이 모성이라는 게 정말 무섭더라고요.
우리 마누라가 이제 금년에 칠십 분이 안 됐는데 지금도 애들 보면 애긴 줄 알고 맨날 뭐 해다 주고 맨날 그러고 화는 나한테 내요. 힘들다고. 이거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에요. 저는 말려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삼백구십이 명 여러분들이 단 한 분도 중도에 그만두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정말로 힘들더라도 여기서 뭐 일 년에 한 이삼십 일 결석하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그 이상 결석하면 안 돼요. 왜요? 토요일 날 놀죠. 무슨 국경일 날 놀지요. 또 이삼십 일 빠지면 뭐 다 빠지는 거지. 왜 이런 소리를 하냐면요. 어렵게 어렵게 결정을 내리셨는데 졸업을 못하면 안 되잖아요. 결석이 많으면 못 줘요. 우리와 같은 학교가 한 사십 개 되는데요. 전국에. 사장 봐주다가 졸업장을 줬어. 그럼 어떻게 되죠? 졸업장 장사죠. 그러면 결석 많이 해서 졸업장 받은 사람, 학교 운영한 사람 다 영창 가고 다 취소돼요. 그래서 저는 사십팔 개 학교 중에 가장 무섭게 해요. 결석은 가능하면 하지 말아라. 최대한 뭔가 머리에서 자꾸 배우려고 하지 마세요. 자동적으로 지금 들은 거 잊어버려요. 지금 뭐 하려고 했다가도 잊어버리는데 저도요. 앉다가 뭘 이렇게 하려고 했다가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부 잘하는 소리는 아니에요. 우리 여기 선생님들이요. 머릿속에 있는 거 다 뺏어가세요. 선생님들은 또 여러분들한테 배울 거예요. 뭘 배워? 사회, 삶에, 인생에 이런 것을 우리 선생님들이 일반 학교 같으면 오늘 아침에도 그랬어요. 교직원 회의에서. 일반 학교 같으면 존경받고 어른으로 타려고 받는다 그렇게. 그러나 여기는 존경을 다 해준다. 어르신들이. 그러나 어르신들에게 또 배워야 된다. 엄마 아빠 밑에서 아까 그 소리 못했어요. 응성만 부렸었거든요. 지금도 저도 사십 넘은 딸들이 집에 오면 뭐가 그렇게 부족한 게 많은지 애기처럼 막 난리쳐요.
그거를 우리 집사람이나 내가 얘기하면 혼내 또. 그래서 세상이 거꾸로 돼가지고. 그러나 딴 사람 얘기하면 잘 듣더라고요. 또 그게. 받아들이고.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과 선생님들의 있는 머릿속에 있는 걸 다 빼어서 가세요. 흡혈귀처럼 빼어서 가시고, 또 선생님들이 부족하더라고 하는 걸 어르신들이 이해하고 또 그것을 잘 다독거려 주시고, 그래서 서로 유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짧아요. 금방 일 년, 이 년 하면 벌써 중학교 졸업했어요. 또 일 년, 이 년 하면 고등학교 졸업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세요. 지금 이 꿈을 난 대학 못 가? 가라는 소리는 아니지만 여유가 있고 뭔가 목표가 있으면, 꿈이 있으면 가세요. 인천대학하고 자매결연을 맺었어요. 인천대학교가 청소년들은 반에서 삼 등 이하로, 삼 등 이상 정말 그 아이들도 갈까 말까 하는 대학이에요. 그러나 우리 학교 나와서 평생교육시설에 들어가면 이 년 있다가 삼 학년으로 편입이 돼요. 그러면 그 국내에서도 몇째 가는 국립대학교 졸업을 한 겁니다. 공부? 아니야. 거기는 내가 음악 좋아하면 음악, 또 뭐 시 좋아하면 문과, 이게 가면 돼요. 전공. 뭐 영어 수학 백 점 맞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삼백구십이 명이 모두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다 끝까지 졸업하시도록 그것을 당부드리면서, 어, 또 우리 재학생 여러분들 정말로 훌륭하고 고맙습니다. 우리 재학생분들, 그분들이 있기에 바로 여러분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잘 해주심으로 해서 인천에 한 오십, 통계청 자료에 오면 오십여만 명이 나 혼자 소갈이하고 살아가시세요. 그분들을 안내하는 안내자가 될 겁니다. 왜? 여기 와서 내가 이렇게 배워나가서 따뜻하게 인천을 이끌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저를 대표해서 모든 선생님들이 환영하면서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